자, 다들 메리 크리스마스가 아니라 예, 일월 일일이죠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야, 벌써 이십육 년이라고? 말이 안 된다 진짜. 자, 일단은 예, 제목이랑 썸네일에 있다시피 일판 울하고축입니다. 그전 일판 우라고축도 제가 방송으로 했었단 말이죠. 이십오 년 오월 오일이죠. 그래서 작년 오월 오일부터 한 팔 개월 정도 모아가지고 삼백 장을 모았다. 삼백 장이면은 꽤나 재밌는 뽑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현재 일판에 없는 블루아이즈가 백타냥, 흑타냥, 백재수, 백이즈, 흑이즈, 백루나, 흑루나, 이자나미, 루노스까지 열아홉 마리 중에 아홉 마리 없는 거면은 거의 한 절반이 없네. 뉴 확실히 노려볼만한데 이 정도면? 일단 브라는 이 정도고, 이게 팔 페이지여도 정규에 빈 게 꽤나 많단 말이죠. 제가 지금 한창 방송을 안 키지만 레제로랑 신뢰를 좀 밀고 있는데 없어서 불편한 애들이 어, 많습니다. 일단은 뭐 비그라, 비그라가 없어갖고 중구력을 못 씁니다. 막 라길 같은 거 쓸 때는 굳이 대구력 필요 없잖아요. 중구력만 써도 되는데 그것 때문에 대구력을 쓰거나 아예 안 쓰는 그런 상황이 많이 나온다 하고, 뭐 이제 속공캐들 뭐 엄지동자 같은 것도 노가다 할 때 좀 필요하고, 어, 또 뭐가 있지? 아, 뭐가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나네. 이제 레제로는 거의 다 깼는데 신뢰가 이, 삼, 사성이 좀 많이 남았다 보니까 신뢰에서 쓰기 좋은 애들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특히 루나 이런 거 전 개인적으로 루나 갖고 싶고요. 뭐 쌍폰 흑슬리 이자나기는 있으니까. 그래서 이제 이번 신브라가 굉장히 독특하게 나왔습니다. 이제 이전에 루나가 백브라는 전속성 대항이다 라는 걸 깨고 사속성으로 나왔는데, 이 친구도 사속성이긴 한데 이 형태 쿨타임이 구 점 팔칠 초. 어, 대형캐가 쿨이 구 초면은 이 돈만 있으면 양산 가능한 거 아닌가요? 하는데 루노스는 신캐답게 정령이 있습니다. 정령이. 정령캐 특징이 뭐죠? 예, 양산이 안 된다. 필드에 하나밖에 꺼낼 수가 없다. 사실 쿨이 빨라서 안 좋을 건 없잖아요. 쿨은 항상 빠르면 좋단 말이죠. 그래서 얘 내고 죽기 직전에 정령 쏘고 다시 또 내고 반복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스테이지를 깰 수 있다고 들었습니다. 예, 굉장히 독특한 캐릭터예요. 진짜 루나랑 비교도 되지 않을 정도로 대형캐 쿨타임 구 초는 쉽지 않거든요. 아무래도 좀 독특한 브라다 보니까 뽑아가지고 리뷰하면은 좋긴 하겠죠. 그래서 뭐 최우선 목표는 유튜브 각을 위해서 루노스를 좀 최우선 목표로 하고, 그 외에 이제 진도 밀 때 필요한 뭐 루나라든가 흰적대항 흑타냥도 좋고 이런 성능캐들 뽑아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은 뭐 최우선은 루노스겠죠. 멸망전은 아니고요. 이제 일판이 무과금 계정이다 보니까 통조림은 항상 확보해서야 해서 레티 딱 삼백오 장만 쓸 겁니다. 아, 풀티도 써야지 그래. 풀티도 다섯 장 있네요. 합쳐서 삼백십 뽑입니다. 좀 오래 걸릴 것 같은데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랜만에 뽑기 갑시다. 아, 그리고 이게 이 뭐냐 뽑기 화면도 약간 바뀌었어요. 원래 이제 캡슐이 깨지고 나서 쉰 화면이 좀 길게 나왔단 말이지. 이게 비교 영상이 유튜브에 올라오는데 쉰 화면이 좀 줄어들었다 해야 하나? 좀 더 빨리 캐릭터가 특히 루나 이런 거 개인적으로 루나 갖고 싶고요.
루나 이런 거 개인적으로 루나 갖고 싶고요.
예?
어? What? 이거 진짜예요? 어, 어, 어. 이거를 올해 운세가 좋다고 봐야 해? 조졌다고 봐야 해? 예, 일단은 <laughs> 이제 본계에서 굉장히 잘 써먹어가지고 갖고 싶어했던 루나가 어, 몇 번 만에 떴지? 삼 뽑이요? 아, 예? 성능으로 따지면 얘가 좋긴 한데 <laughs> 루노스였으면은 진짜 개꿀인 건데 이거. <laughs>
남편인 제가 축복을 드린 겁니다. 루나샤 남편.
아내분을 이렇게 막 드려도 되는, 아예 아닙니다. 어, 예, 굉장히 당황스럽네요. 아니 그냥 뽑기 화면 바뀐 거 설명하고 있었는데 냅다 튀어나와 버리냐? 예, 다시 설명드리자면은 어, 이 흰 화면이 좀 줄어들어갖고 캐릭터가 좀 더 빨리 나오죠. 이제 뽑기 많이 하면은 흰 화면 때문에 눈뽕 되는 경우 많잖아요. 그 눈뽕이 살짝 줄어들었다. 특히 나는 이제 대리가 잘 때마다 하루에 천 뽑 가까이 하다 보니까 그 눈뽕이 좀 줄어들었다. 아, 소요시간 자체는 변함이 없습니다. 시간은 그대로입니다. 흰 화면이 줄어든 거예요 그냥. 막 그렇게 큰 변화는 아닌 것 같고요. 이거 할 시간에 레티 십 연차나 내주면 참 좋았을 텐데. 아, 아쉽네. 참. 정규 첫 울슈레? <laughs> 첫 울슈레가 루나라서 지금 정규는 나오지도 않았네. 어? 어, 뉴다. 얘 사룡이었나? 사룡 헤비저크? 아, 이거 <laughs> 일판이라서 확인이 안 되네. 말하자마자 첫 정규는 사룡 헤비저크가 채웠네요. 어, 냥콤보 세력충. 뭐 뉴니까 나쁘지 않다. 그래도 나름 팔 페이지인데. 어? 아, 얘는 중복. 제우스. 얘 초원에서 초스대항으로 쓰는 사람이 있나? 네, 없겠죠. 극 초기 때 초스대항 몇 개 없을 때나 썼을 것 같은데 초원 나는 안 할라고. 와씨, 중복 많긴 하네. 플러스 사. 어? 스파크 삼 연속 울시래요? 진짜? 아, 가레스. 얘도 사진으로 꽤나 괜찮은 좀비 대항 되는데 굳이 사진을 하진 않을 것 같다. 본계니까 한 거지. 또 스의 저주야? 스의 저주 할 거면은 루노스나 떠줘라. 어? 예? 어? 아니 <laughs> 아니 사 연속 울슈래요? 네 계정에서? 뭐지? 버그인가? 아니 뉴브라만 두 개? 예? 아, 흑타량 나오지 씨. <laughs> 저 이십 뽑인데 일, 이, 삼, 사, 오 올레고 브라가 두 개야. 둘 다 뉴야. 하나는 성능캐 루나야. What? 삼 뉴? 이십 뽑 삼 뉴? 뭔가 굉장히 잘못됐다. <laughs> 본계정을 얼마나 조지려고 그러는 거냐. 아니 사연 울슈레는 전에 대리가 찰 때 막 풀티 중간에 섞어갖고 오연속 울슈레 막 한 적은 있는데 사연속은 처음 해보는 것 같다. 순수 레티로 사연속 울슈레는. 오연속? 오연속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오연속 울슈레! 이러면 오연속이죠? 어? 아, 어, 이, 아, 으, 어, 예? 어? 백포노 중복? 어? 어떡하지? <laughs> 아니 나 올해 오늘 다 냥코에 쓰고 싶지 않아요.
육연속 울슈레? 어, 그런 건 없어요. 어. 그치, 그런 건 없지. 어씨, <laughs> 아니 뭐 벌써 브라 세 개를 먹냐. 심지어 성능캐 중복이야. 아, 이거 일하면 루노스 안 나올 것 같은데? 안 나오면은 유튜브 각 안 나와서 문제, 나오면은 어 다른 의미로 문제. 맞다, 미션도 있지. 스탈이나 트릭시, 신브라 왜 셋 다 못 뽑을 것 같지? 아, 물론 저번 한 판 본계도 성공할 줄은 몰랐죠 그렇게. 근데 그건 최소한 시작부터 이지랄을 하진 않았단 말이지. 그거는 한 중반 가서 뽑았잖아. 누가 시 삼 분 만에 루나 뽑고 어? 흑이지랑 백퍼노 중복 뽑음 말이 안 되지. 어, 쉽지 않네 이거. 다행인 건 맞나? 어, 백 퍼센트 이후론 잠잠하긴 한데 이게 사연속 울슈레가 떠버려갖고 평균치 이상은 뽑고 있습니다 아직. 내가 일판에 사쿠라가 있었나? 사쿠라랑 스탈이 또 좋다고 하니까 물론 하려면은 사쿠라 사진. 어? 아 예. 크로노스 중복. 얘도 성능캐긴 한데 매지 쪽이라서 어, 중복이 없네? <laughs> 중복도 성능캐 쪽이 좀 많이 뜨네. 백포노에 크로노스에. 진짜 욕심부려서 흑타냥까지 뽑으면 안 되나? <laughs> 아, 흑타냥 진짜 흰적 잡을 때 맨날 흑수로 잡으니까 너무 답답한데. 아, 흑이즈를 흰적대항으로 쓰라고? 아, 흑이즈랑 흑타냥 비교하는 건 진짜 에바야. 이자나미도 괜찮긴 하지. 이자나미도 흰적대항 꽤 쓸만해갖고 막 전에 이자나미 나왔을 때는 어? 아, 테룬 중복 얘도 있었구나. 중복이 없겠죠? 어, 없어요. 이자나미 막 나왔을 때 막 흑타냥이랑 비교도 안 된다, 흑타냥이 훨씬 좋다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제가 써보니까 그 정도 아닌데? 혼일이 잘 터져준다는 가정하에 고점은 그래도 이자나미 아닌가? 어, 아님 말고 흑타냥은 약간 체력이 높으니까 딜탱 느낌스. 걔는 좀 맞으면서 딜 가능하고 이자나미는 이제 앞라인 좀 있으면은 더 안정적으로 쉴 수 있겠죠. 혼일이 그리고 잘 터져 생각보다 사면곡이라. 야, 아직 오십 장밖에 안 썼네. 한 백 장 쓴 줄. 이제 막 그렇다 할 건 잘 안 뜨는 느낌? 어? 라고 말하자마자 바로 감돌이 중복. 어, 또돌이 악사. 얘 사진은 대형키로 나오겠지. 초반에 다 몰아떠버려갖고 중반은 좀 애매하네. 근데 그래봐야 아직 백 장도 안 썼다는 거. <laughs> 아, 루노가 떠야 이거 씨 유튜브 달달하게 하는데 루노로 영상 한 다섯 개 뽑고 어? 안 그래도 좀 올릴 거 없어갖고 씨. 야, 그래도 한두 마리씩은 떠줘야 뭐 말을 하든가 하지. 이게 막 좋은 거 달라는 건 아니고 그냥 뭐 무난한 올실의 중복이라도 주면은 말을 할 텐데. 아, 뭐 없나? <laughs> 뭐 안 주나? 트릭시 스탈 없나? 아, 일판에도 뽑고 싶은데. 어? 오, 얘 없네? 어, 루시퍼. 그래, 루시퍼. <laughs> 마계편에서 꽤 유용하게 썼죠. 요즘은 안 쓰긴 한다만. 얘도 뭐 무난한 악마대항 옛날 기준. 지금은 좀 퇴물이고. 그래도 얘도 열파무시 있지 않나? 어, 열파무시 있어가지고. 악마대항은 또 열파무시 있냐 없냐가 중요하기 때문에 얘도 뭐 악마대항 저항 없으면 쓸만하다. 실브는 없긴 하다만 사토루로 실브하고 얘로 딜 넣는다는 느낌? 아, 본능도 나왔지 이번에. 천사 속성 추가. 얘를 천사 대항으로 쓰긴 할까? 둘 다 같이 나오는 스테이지면 몰라도. 실브는 뭐 근데 안 줄 것 같긴 했어. 어? 사령 헤비저크 중복스. 얘 중복은 의미 없는데 <laughs> 이십구 렙에서 방치해가지고 삼진해야겠다. 그런데 막 지뢰가 나오진 않았네 지금. 뭐 하지쿠와 멜큐아 이런거.
어? 아니 왜, 왜 뜨는 애들만 떠? <laughs> 또 루시퍼? 너도 이십구 플러스 일 렙 방치다. 슬슬 어 좀 양심이 없는 발언이긴 하지만 슬슬 성능캐 쿨도 좀 돌지 않았나? 어. 아니 얘는 성능캐가 아닌데. 칠복신 꺼정. 어 스파크? 브라 떴냐? 엄. 메기 성룡 메기도라 나가. 어 슬슬 풀티 한장 할까? 생각난 김에 풀티. 브라 떴냐? 아. <laughs> 쿠 한판 첫 울슈레. 초본능 무난하긴 한데 어 안 쓴다 잘. 쿠쿠도 한번 가야 하는데 초본캐만 두 마리 나왔네. 그러네. 엔피 없다고. <laughs> 어? 어 얘 뉴네? 메카소녀 진. 뉴는 뭐 언제나 환영이죠. 얘도 씨 지금 보니까 얼굴 화질 왜 이래 얘. 졸라 이질감 들어. 안경이랑 눈만 선명하고 나머지 다 흐린 거봐. 씨. 메카소녀도 초본캐구나. 오 또 스파크 좋아요. 잘 뜬다. 슛! 어 나이스! 그렇지! 야 이런 애를 원했거든. 아 진짜 나 노가다 할 때 얘 없어갖고 너무 불편했어. 아 데스트로이 냥콤보 일 티어 두 칸짜리 공격력 중. 얘가 루나 다음으로 좋다. 어 좋아요. 이런 비그라까지 주시나요 혹시? 저 슬슬 중구력 좀 쓰고 싶은데 언제까지 소소 쓰거나 대써야 하나요? 나도 중구력 좀. 성능캐도 먹을 만큼 먹었고 냥콤보 캐도 뭐 무난하게 먹고 있고. 저 미션 캐릭터들만 나오면 완벽하지 않을까? 루노스 트리키 스타일? 어 삼백 장이면은 저 중 하나는 먹을만 하지 않을까? 어? 아 간호사 중복이네. 얘도 뉴가 좀 있나? 없어요. 어? 다 했다. 삼백십 뽑 중에 백이십팔 뽑에서 울슈레가 십이, 십삼, 십사, 십오, 십육, 십칠? 오? 백이십팔 뽑 열일곱 마리요? 뉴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여섯 개. 얘는 쓰레기고요. 얘도 솔직히 잘 안 쓰니까 거르고, 얘는 뭐 체력 중 그냥 뭐 무난한 거. 그리고 냥콤보 일 티어 데스트로이. 내가 제일 좋아하는 백루나. 흰적대양 흑타량 달라니까 주는 흑이즈. 무난싸다. 그래도 잘 뜨고 있네. 이거 제가 일판이 무과금이다 보니까 <laughs> 엔피 좀 수급 좀 하겠습니다. 얘도 갈아버리고, 에커도 갈고, 얘도 갈고, 창가도 갈고, 얘도 갈고, 욕조도 갈고, 칠복도 갈까? 아이 몰라. 지금 일판 많이 부족해. 안 쓰는 애들 그냥 갈아버려. 장대도 엔피 없어. 갈아. 좋았어. <laughs> 딱 이거 세 개만 해. 어? 뭐야 레어 말렙 있네? 일판에 없는 줄 알았는데. 레어 말렙이 몇 개냐? 하나 둘 딱 두 개. 젠느 있는 건 좋긴 하네. 라길도 높은 편이고. 자 정리 끝났고요. 마저 가봅시다. 어 스파크 잘 뜨는데 오늘? 어? 백타마? 아 흑포노한테 밀린 범부 아닌가요 이거? 어 네 번째 브라. 브라 중복 뭐 나쁘지 않지. 야 얘는 흑포노 없는 본기에서도 안 쓰더라 요즘. 뭐 써먹을 수 있긴 한데 이게 이속이 너무 느리긴 해 진짜. 조금 많이 답답하긴 해. 아직 성능캐 쿨 안 돌았나? 어 아 데스트로이 뽑은 지 얼마 안 됐구나. 그 냥콤보 노예 말고 실성능캐 쿨 안 돌았나요? 이제 고대종은 해결했으니까 애매한 흰적 쪽을 좀 채우고 싶단 말이지. 흑타냥이나 이자나미 정도? 어 딱 뉴로다가 맛있는 거 하나만 좀 어? 넣어주세요. 비그라도 좋고. 어 아, 근데 흰적 잡을 때가 제일 답답해. 요즘 진도 밀면서 느낀 거지만.
어! 이 세트냐? <laughs> 백타마랑 세트임? 황수. 어, 어 브라 개잘 먹는다 확실히. 물론 중복이 좀 많긴 한데 중복 세 마리에 뉴 두 개긴 한데, 아씨 얘가 다른 브라 자리 뺏었다고 생각하면 좀 괘씸한걸? 막 여기서 브라 끝일 리는 없고 백오십 장 남았는데 설마 여기서 브라 끝이겠냐고. 앞으로 어? 한 두 마리는 나와야 하지 않을까? 뉴로다가. <laughs> 어? 런처스였나 얘가? 아이언워즈 신캐. 이 뭐냐 살찐 기가파르도? <laughs> 런처스. 얘도 뭐 성능이 딱히 막 들어보진 못했는데 별로 얘기 안 나오는 거 보니까 얘도 뭐 그냥 아워 하지 않았나. <laughs> 딱 그냥 아워 한 느낌. 어? 너굴냥즈 중복. 아얘 극랭킹 도장할 때 없어갖고 그거 딱 끝나고 나서 뽑아갖고 하필 일단 일 렙으로 방치 중이긴 해. <laughs> 절반 이상 썼다. 이제 많이 썼다. 사실 뭐 지금 이 상태로도 충분히 성공이긴 합니다. 초반에 많은 일들이 있었어갖고 이미 성공인데, 아 밋밋한데 좀 슴슴한데. 어 스파크? 슛 떴냐? 아 아까 나왔던 가레스 중복. 얘는 사진이 막 안 땡긴단 말이지. 아니 이거 인추캐 안 나오냐? <laughs> 트릭시 스타일 코끼리들 혹시 재고 다 빠졌나요? 그거 숨겨둔 인추캐 재고들 좀 가져와 보세요. 뭐 없습니까? 그러니까 이래서 나눠 뜨는 게 좋다니까. 초반에 막 뜬다고 좋은 게 아니야. 풀티? 풀티 세 장이나 남았었나? 풀티는 늘 하던 대로 올슈대 하나 뜨면 해야겠다. 어, 라고 해놓고 지금 하기. 브라 떴냐? 엄. 냥꼬탈배. 어떻게 뉴를 뽑긴 했다. <laughs> 냥꼬탈배. 얘는 뭐 음... 나가세요. 어우 목 뻐근해. 어, 컨디션 너무 안 좋다. 아 루노스 나오면 컨디션 회복될 듯. 아니 하다못해 루노스까진 아니더라도 트릭시 스탈이라도 주세요 제발. 백 장도 아니고 삼백 장인데 인축캐까지는 먹어갈 만하잖아. 뭐 욕심인가 이게? 내 본기에도 스탈 없는데. 막 진짜 초반에 다 몰았었나 보다. 아이 준내 안 뜨네 진짜. 때려쳐 때려쳐. 안해 안해. 이렇게 안 주면은 어? 왜 내 방송 켜서 해. 내가 그냥 혼자 뽑지. 어허허 제가 잘못했어요. 제가 잘못했습니다. 현질 많이 할게요 제발. 어! 범부 씨. 아 사토루. 아 사토루. 이야 류이키 텐카이 아주 그냥 리린도 주겠다 이러다가. 어 근데 저번에 사토루 뽑고 브라 뽑지 않았나? 고조가 또 눈이 파랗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같은 브라라고 볼 수 있거든요. 또 사토루의 정상화가 이루어지나요? 블루아이즈 정상화가? 어 나이스! 그렇지! 명예 흑브라 엄지동자! 아 삼진 갓캐 흰적대항 속공캐 엄 노가다 할 때 참 좋습니다 이 친구. 엄동 풀티면 흑타냥 때냐고? 이거 진짜예요? 믿어봅니다. 아 진짜로? 에이 진짜? 예? 흑타냥이라며! 아니 내 풀티. 아니 풀티도 범부당했잖아. 한 번 더 하면 나온다고? 나온 적이 없어요. 어?
사라만다 중복 십이 다시 삼 원툴 어 나갔어요. 엄동도 브라도 퉁치는 거였냐고. 뭐 반박은 안 하겠다만 브라급이긴 하니까. 명예흑브라 대삐? 대삐가 근데 어 명예흑브라긴 한데 좀 많이 비쌈. <laughs> 아주 많이 비싸지 대삐가. 성능이 안 좋은 건 아니다만 아누비스 초본 좋다고 막 다 초본하진 않잖아요. 저도 안 했고. 투자를 얼마나 해야 하느냐도 좀 많이 중요하다. 야 그래도 씨 육십 장 남았는데 브라 마지막으로 진짜 찐 막으로 딱 하나만 더 괜찮은 걸로 하나만 주시죠. 작년에 일판 많이 했는데 나름 진도 많이 나가고 열심히 했는데 이제 보상으로 좀 어? 줘야지 않나. 설마 루나 하나가 보상은 아닐 테고. 저 착하게 살았습니다. <laughs> 나 착하게 살았음. 어? 아니! 아 왜 하필! <laughs> 왜 하필! 야 나 루나 하나가 끝은 아닐 테고라고 하지 않았냐? 설마 루나 하나가 보상은 아닐 테고.
설마 루나 하나가 보상은 아닐 테고.
야 하나가 끝이 아니긴 하네. <laughs> 야 원숭이 손이네. 루나 하나를 줬는데 아쉽다고? 음, 음 알겠다. 두 마리를 주마. 그래 그래. 아씨 뭐 성능캐 중복이라 나쁠 건 없다만. 어 충분합니다. 어 루나는 충분해요. 어 까셨다. 이번엔 몇 울레인가요?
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.
구, 십, 십일. 이번엔 평균보다 살짝 안 떴네요. 살짝. 레어 중복 많아졌다. 이제 일판도 엔피 수급이 좀 편하겠다. 이러면 이러면 풀티 한 장에 레티 오십육 장 남았네요. 자 가봅시다. 마지막 오십칠 장. 근데 생각해보면은 내가 백루나랑 흑루나를 출시할 때 다 한 판에서 뽑았잖아. <laughs> 그거 생각하면은 슬슬 어, 안 나올 때도 되긴 했어. 루나 뽑은 게 다행인 거지. 어 스파크 떴냐? 아 프로디테. 아프로디테 본능 초본의 피해자. 뭐 최초의 원범이긴 하지.
풀티 기억어 흑이즈 중복 기원.
아이 감사합니다. 갑시다. 흑이즈 중복. 떴냐 브라 중복? 엄. 얘 이름이 그 아 뭐였지? 어 롤링스톤 아닌데? 메탈릭 메탈릭. 얘 뭐 흑이즈랑 색깔은 비슷하네요. <laughs> 철브라? 블루아이즈도 아니잖아. 그냥 철인데? 얼굴에 그냥 화가 가득한 거 봐 그냥. 어? 엄동 이후로 중복만 떴네. 사토루 사라만다 디테 메탈릭이. 테코루가 어 뉴네. 얘는 뉴길한데 얘가 <laughs> 아...
레티에서 흑이즈 중복 뜨면 만원.
아 오케이 확인. 사십일 장에 뜰진 모르겠는데 열심히 해봅시다 한번. 근데 미션 중에 하나도 성공 못하냐? 흑이즈 중복이랑 뉴브라 트릭시 스탈 뽑기 이 네 마리 중에 하나가 안 뜬다고? 진짜예요? 에이 설마 하나는 뜨겠지. 야 삼백 장인데 아무리 루나를 두 개 먹었어도 네 개 중에 하나는 떠야지. 어? 진 중복 나가. 어 스파크? 떴냐? 아 키라 퇴물 초본캐. 다크 히어로즈가 좀 잘 나오네. 썬더잭이나 떠주지. 아, 아키라랑 루노스랑 이 형태가 비슷해? 얘도 약간 드릴 푸싱하는 애였나?
어, 하데스 중복. 어, 얘는 탱커라서 중복 괜찮긴 해. 나쁘지 않다 하데스. 아씨, 마무리가 좀 슴슴하다 마지막이 진짜. 너무 용두삼이 아닌가? 루나를 삼 분 만에 뽑아갖고 루나 루노 둘이 약간 어 엮인 애들이다 보니까 둘 다 같이 뽑으면은 야 이것이 유튜브가 개꿀이겠다 했는데 어 아쉽게 됐습니다. 예. 아직 열여덟 장 십팔 장 남긴 했지만 안 나와 이거는. 내가 뽑기를 몇천 뽑을 해봤는데 이거는 안 나온다.
흑이즈 오십 찍으면 만원.
됐어! 만원! <laughs> 만원! 뭐 어려운 거 아니고 이 정도면은 할만하지. 육십도 아니고 오십은 얼마든지 찍을 수 있습니다.
그대의 정성을 높이 사요.
아이 선생님 이거 참, 아 이거 양심상 육십이요? 아 근데 육십은 진짜 내 본캐였으면 찍었는데 이 판은 진짜 에바긴 해. <laughs> 육십으로 시킬걸? 육십 렙 삼만원이면 했을 듯. <laughs> 육십은 레티 열세 장 남았잖아요. 이거 결과 보고 생각해보겠습니다. 결과 괜찮으면 육십까지 찍는 걸로. 오십오? 오십오는 괜찮긴 해. 어 오십오가 게이라고? 나 한 판에 오십오 많은데? 안녕하세요, 게이입니다. 아 마무리가 아쉽긴 하다. 근데 이게 영상으로 올리는 걸로 쳤을 때 초반부 어그로 끌리는 게 조금 더 좋긴 해. 중간에 이탈할 거 생각하면은 초반부 어그로가 좀 더 좋지 않나. 어? 얘 픽시즌 신캐다. 근데 나 얘 이름 모름. 모리? 모리린? <laughs> 아니 어떻게 <laughs> 캐릭터 이름이 모리? 아 이름 진짜 김 빠진다 이름. 자라나라 모리모리. 아 이제 끝이로구나. 뭐 잘 뽑긴 했다만 마무리가 슴슴해서 아쉬울 뿐이네요 그냥. 아 갑자기 마지막 레티에서 어 블루 아이즈가 막 뜨고 어? 슛. 어, <laughs> 솜사탕 에어린. 야 마지막 레티 <laughs> 올줄에 뜨긴 했네. 아 아쉽다 아쉬워. 자 그래서 레티 삼백오 장에 풀티 다섯 장까지 해서 총 삼백십 뽑 해봤고요. 그래서 new가 몇 개냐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십이 new. 아 new도 많이 먹었다. 근데 성능으로 따졌을 때 근데 제일 큰 소득이 요즘 들어 제일 자주 기용하는 루나랑 냥콤보 일 티어 데스트로이 두 칸짜리 냥콤보 중, 그리고 속공캐 고트 엄지동자, 이렇게 세 마리가 일단은 이번에 뽑은 것 중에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. 아 씨발. <laughs> 아이 아씨.